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년운세를 준비했어요. 올해로 칠십사 세 또는 칠십삼 세가 되시는 분들이시죠. 지난 몇 년 돌아보시면 어떠셨어요? 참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몸도 마음도 동시에 지쳐서 왜 이렇게 막히지? 하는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뭘 해도 안 풀리고 답답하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런 정체가 풀리고 생활 전반에 온기가 들어오는 시기예요. 병오년의 불 기운이 들어오면서 계사생에게 새로운 균형과 활력을 가져오는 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재물운부터 시작해서 건강운, 인간관계운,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말씀드릴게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한마디로 흐름이 바뀌고 마음에 빛이 들어오는 해예요. 계사생이라는 건 물 기운에 뱀의 기운이 함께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과 말의 기운이 오는 해거든요. 물과 불이라고 하면 서로 상극 같지만요. 실제로는 균형을 맞춰주는 작용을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난 몇 년 동안 너무 차갑고 정체되어 있던 기운이 따뜻해지면서 녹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마치 얼어있던 땅이 봄볕을 받아서 서서히 풀리는 것처럼요. 그동안 몸과 마음이 같이 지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뭘 해도 안 풀리고 막막하고요. 그런데 올해는 그런 무거운 기운이 조금씩 걷히면서 생활이 편안해지는 흐름이에요. 불 기운이 들어온다는 건 활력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하지만요. 계사생에게는 특히 마음의 온기를 의미해요. 희망이 생기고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다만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불 기운이 강하다고 해서 젊은 사람처럼 활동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탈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천천히 회복하되 무리하지 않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물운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계사생의 재물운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상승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복권 당첨이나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 그동안 불안했던 금전 흐름이 잔잔하게 정리되는 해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서 불안하셨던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올해는 지출보다 수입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형태예요. 큰 돈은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들어오고요. 새어나가는 구멍이 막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족을 통한 금전적 도움이나 기쁜 소식이 있을 수 있어요. 자녀분들이 생활비를 보태준다거나 손주들 걱정이 줄어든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직접적인 돈이 아니더라도 마음의 짐이 덜어지는 게 재물운이거든요. 올해 재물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기존 자산 재정비예요. 새로운 투자나 새로운 사업, 이런 건 올해는 권하지 않아요. 대신 지금 갖고 있는 것을 지키고 정리하는 것이 최고의 재물운이거든요. 특히 문서 정리, 계약서 정리, 임대 관련된 일, 상속 정리, 이런 것들은 올해가 가장 순탄해요. 그동안 미뤄뒀던 서류 작업이나 법적인 문제들이요. 올해 손을 대시면 생각보다 잘 풀려요. 예를 들어서 집 명의 정리한다거나 자녀한테 증여한다거나 보험 정리한다거나 이런 일들이요. 복잡할 것 같지만 올해는 의외로 순조롭게 진행돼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올해는 지키는 게 복이에요. 새로운 투자 권유가 들어와도 귀 기울이지 마시고요. 지금 있는 걸 잘 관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그게 이천이십육 년 최대의 재물운입니다. 다음은 건강운인데요. 이게 진짜 중요하죠. 칠십사 세, 칠십삼 세면 건강이 최우선이잖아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계사생의 건강운은 몸이 가벼워지고 회복운이 상승하는 해예요. 이게 진짜 좋은 소식인데요. 올해는 건강면에서 편안해지는 해거든요. 그동안 오래 아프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요. 그런데 올해는 그런 오래된 통증이 완화되기 시작해요. 완전히 낫는 건 아니더라도요. 어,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술이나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오래 하시면 회복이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미뤄두신 치료가 있으시면 올해가 적기예요. 다만 주의할 부분이 있어요. 혈압, 혈관, 순환기 쪽만은 꼭 주의하셔야 해요. 병오년은 불 기운이 강한 해거든요. 그래서 열이 위로 올라가기 쉬워요. 머리가 어지럽다거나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꾸준히 복용하시고요. 혈당 체크도 정기적으로 하세요. 이것만 잘 관리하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올해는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서 컨디션이 안정돼요. 지난 몇 년은 마음고생이 심했잖아요. 걱정도 많고 불안도 많고요. 그런데 올해는 그런 마음의 짐이 덜어지면서 몸도 같이 편안해지는 흐름이에요. 잠을 잘 자는 것, 규칙적인 식사, 가벼운 운동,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올해 운세가 확 올라가요. 특히 잠이 중요해요. 밤 열 시 전에 주무시고 아침에 자연스럽게 일어나시면 하루가 훨씬 가벼워지거든요. 이제 인간관계운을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계사생의 인간관계운은 관계가 따뜻해지는 해예요. 이게 정말 기쁜 소식인데요. 계사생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사람으로 인해 기쁨이 들어오는 해거든요. 그동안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해예요. 연락이 끊겼던 친구한테서 갑자기 전화가 온다거나요. 오랫동안 못 보던 친척을 만나게 된다거나요. 이런 일들이 생겨요. 그리고 만나면 예전보다 훨씬 편하고 따뜻한 대화를 나누게 되거든요. 특히 가족 간 화해수가 강하게 들어와요. 자녀분들과 사이가 안 좋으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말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고요. 그런데 올해는 그런 관계가 풀리기 시작해요. 먼저 한마디만 건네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니? 이 한마디만 해도요. 올해는 대화가 이어져요. 형제자매 간에도 마찬가지고요. 재산 문제로 다투셨던 분들, 오해로 멀어지셨던 분들, 올해가 화해의 적기예요. 그리고 자녀나 손주로 인한 경사, 기쁜 소식이 들어올 수 있어요. 손주가 대학 합격했다거나, 자녀가 승진했다거나, 결혼 소식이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요. 직접적으로 내 일은 아니더라도 가족의 기쁨이 나한테도 전해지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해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면 안 돼요. 내가 먼저 전화하고, 내가 먼저 안부 묻고, 내가 먼저 미안하다고 하세요. 그러면 예상보다 훨씬 빨리, 더 좋게 풀려요. 자존심 내려놓기 어려우시겠지만요. 올해는 먼저 손 내미는 게 최고의 복이에요. 그리고 가만히 계시면 오래된 갈등이 정리되는 시기거든요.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월별로 간단하게 흐름을 말씀드릴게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그러니까 음력 설 전후는 준비하는 시기예요. 건강검진 받으시고요.
집안 정리하시고 올 한 해 어떻게 보낼지 가볍게 계획 세우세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요. 사월부터 유월까지 봄에서 초여름은 관계가 풀리는 시기예요. 연락 끊겼던 사람들한테 먼저 연락해보세요. 가족 간 대화도 이때 시도해보시면 좋아요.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기 좋은 시기거든요. 칠월부터 구월까지 여름에서 초가을은 조금 쉬어가는 시기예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체력 관리 중심으로 가세요. 무리한 약속 잡지 마시고 집에서 편하게 지내시는 게 좋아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가을에서 겨울은 정리하고 감사하는 시기예요. 한 해를 돌아보시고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년을 준비하는 시기거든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면서요. 이천이십육 년을 잘 보내기 위한 핵심 조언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새로운 걸 시작하는 해가 아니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들을 정리하고 안정시키는 해거든요. 새로운 투자, 새로운 관계, 새로운 계획, 이런 거 욕심내지 마세요. 대신 지금 있는 것들을 차근차근 정리하는 데 집중하시면 돼요. 집안 물건 정리, 서류 정리, 감정 정리, 이런 것들이 올해의 복이에요. 비우고 정리하면 마음도 편해지고 공간도 넓어지거든요. 칠십사 세, 칠십삼 세면 몸이 최우선이지만요. 올해는 마음도 같이 돌봐야 해요. 스트레스 받는 일 피하세요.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남 눈치 보지 마시고요. 내가 편한 게 최고예요. 잠 잘 자고 규칙적으로 드시고 가볍게 움직이고 이 세 가지만 잘하시면 올해 건강운이 훨씬 좋아져요. 그리고 마음이 편해지면 몸도 같이 좋아지거든요. 올해는 관계 회복의 최적기예요. 그런데 기다리기만 하면 안 돼요. 멀어진 사람한테 먼저 연락하세요. 서먹한 가족한테 먼저 손 내밀어 보세요. 그때 미안했어. 요즘 어떻게 지내? 이 한마디가 올해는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요. 자존심 내려놓고 먼저 다가가는 게 올해 최고의 복이에요. 그러면 생각보다 쉽게 마음이 통하고요. 관계가 따뜻해지거든요. 자, 여기까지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어요. 정리하자면요. 이천이십육 년은 흐름이 바뀌고 마음의 빛이 들어오는 해예요. 재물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안정되고요.
건강은 회복의 기운이 들어오고 관계는 따뜻하게 풀리는 흐름이거든요. 무엇보다 올해는 마음의 짐이 내려가는 해예요. 그동안 무겁고 답답했던 기운이 서서히 걷히면서 삶이 편안해지는 시기거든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욕심내지 마시고요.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차분하게 보내세요. 그러면 올해는 정말 편안하고 따뜻한 한 해가 될 거예요. 운세라는 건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이에요. 그 흐름을 잘 읽고 내 행동을 조금씩 조절하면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요. 마음의 온기를 많이 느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